더운 날씨에 기승하는 식중독, 억울한 사장님이 되고 싶지 않다면 픽앤플랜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픽앤플랜 에디터 이지금입니다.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여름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식중독인데요. 생각하기도 싫지만 만일 당신의 사업장에서 식중독 사고가 발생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그리고 결국 누구 책임일까요? 실제 집단 식중독 사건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에 대한 내용 소개에 앞서 당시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해당 콘텐츠는 식중독 사고와 관련된 김밥 판매점에 대한 선입견을 심기 위해 제작한 자료가 아님을 당부드립니다. 지난 이십일 년도 여름 특정 프랜차이즈 분식집에서 김밥을 먹고 집단 식중독이 발생하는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당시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의 식중독 원인 조사 결과 해당 분식집의 도마와 식자재 보관통 등의 조리기구에서 상당수의 살모넬라균이 검출되었는데요. 살모넬라균은 식중독의 원인균의 하나죠. 구토, 설사, 발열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이 사건으로 법원은 해당 사업주에게 일 인당 최대 이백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백이십일 명의 다수 식중독 피해자에게 말이죠. 이처럼 음식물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결과인데요. 여러분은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결국 여러분들의 사업장에서도 식중독 사고가 발생하게 된다면 이러한 불이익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잘 알다시피 식중독은 오염된 음식물을 섭취한 소비자에게 신체적 피해를 입히고 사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는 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에서 음식물 사고가 발생한다면 영업정지, 영업소 폐쇄 처분 등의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가 심한 경우는 행정처분뿐만 아니라 형사고발, 소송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중대재해처벌법도 시행되어서 상당한 벌금형과 실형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치료비, 위자료 등의 손해배상은 너무나 당연하죠. 특히나 식중독 사고에 대한 처리도 진행해야 하는데요. 최근 식중독 관련 소재들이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 소비자들도 음식물과 관련된 배상사고에 대한 지식이 늘어났고 사고 발생 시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상대하기 힘든 고객들, 블랙 컨슈머들 또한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괴롭고 힘든 사고 처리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앞서 식중독과 관련된 사례와 처벌 관련 정보를 살펴보았습니다. 점점 뜨거워지는 기온, 더 빠르고 길게 찾아온 장마철, 봄가을이 사라지고 여름이 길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식중독 사고의 발생 가능성도 급격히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보도된 식약처 보도자료에 따르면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발생하는 식중독 발생 환자 수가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름철 높은 온도와 습도로 인해 식중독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죠. 그래서 발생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식약처에서는 매년 여름철 식중독에 대한 지침을 발표하기도 하지만 사업장 내 안전수칙을 아무리 준수하더라도 환경적 영향으로 식중독을 백 퍼센트 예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식중독은 설사, 구토, 복통, 발열, 탈수 등의 신체적 피해를 유발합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선 식중독으로 인한 염증들이 혈관까지 침투해 패혈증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 자칫 사망에 이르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간혹 식중독으로 사망한 사건을 접하기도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죠. 식중독은 예방수칙을 잘 준수한다면 최대한 예방할 수 있지만 더위 등의 외부 환경적 요인으로 어쩔 수 없이 발생할 수 있고요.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사업주에게 경제적인 손해뿐만 아니라 불편한 사건 처리를 직접 해야 하는 일이 발생됩니다. 음식점을 운영하는 사업주라면 크고 작은 피해에 대하여 보험으로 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장님들이 가입하고 계신 재산종합보험이나 화재보험 등의 음식물 배상 책임 특약을 가입하는 방법도 있고요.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으로 단독 가입도 가능합니다. 사업장 유형에 따라서 가입 가능한 상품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픽앤플랜의 전문가들을 통해 혹시 발생할지 모를 사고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픽앤플랜 링크에 들어가셔서 픽앤플랜 어플을 설치하거나 웹주소에 접속하시고요. 보험 큐 앤 에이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남기신다면 픽앤플랜의 전문가로부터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락처 노출 없이 부담스럽지 않게 비대면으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속으로 끙끙 고민하지 마시고 해결책을 찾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